어, 데스턴이다.
둘밖에 없음 근데.
예?
둘밖에 없어. <laughs>
스쿼드 맞아?
맞는 것 같은데?
자신 있게 해야지.
조금 무서워요.
솔직히 저도 그런데 이제 그냥 패기로 이긴 거죠.
팩이요? 누굴 패요?
아니, 아니, 패기요, 패기.
그러니까 누굴 패요?
아니, 아니, 패는 게 아니라 패기 몰라요, 패기?
그러니까 누굴 패냐고요?
자기장 제발. 어? 와! 이 자기장 제일 미친 자기장이에요.
왜요? 제일 재밌는 자기장이에요?
예, 립톤 자기장.
<clears throat> 립톤 맛있는데.
아, 그렇긴 하지. 여기에 내가 아는 사람 있어.
어디?
인사하고 왔어.
어딜 말하는 거야?
우리 죽어더라 봐주라 했거든? 근데 안 봐준대.
어.
1번 있지, 1번. 쟤는 잘해. 나중에 싸우자고 말했어. 이거 자기장 보고 바로 립톤이면은 비상호출 타고 바로 들어가요.
비상호출 찍어놨잖아 내가.
어, 봤어, 봤어. 깎게.
어이가 없네.
립톤 여기 가운데 쪽.
까보세요. 어디로 갈 건데요?
요 2번 핑인가 좀 높은 거 하나 있어, 빌딩.
이 먹힌 거 아니야?
아, 설마.
이번 편 개 낮은데요?
아, 아니, 그러니까 요 주변에, 이쪽 주변에 높은 거 하나 있던데, 높은가. 근데 저기 붙어 있는 게 아니라 가깝 뭘
떨어져 있는데요? <laughs>
여기 내릴 수 있어.
가볼래요?
도전을 해야. 겁나 높아. <laughs> 와.
<laughs> 이거 그냥 와, 전경 좋다.
야, 근데 여기 떨어지면은, 아, 우리 만날 수도 없네. 아니, 이런.
아, 우리 살릴 수가 없어. 서로 살릴 수가 없음. 망함.
제일 높은 빌딩에 있는 거 물어본다. 야야야, 물어본다.
우리 제일 높은 거 아니야. 우리 제일 높은 거 아니잖아.
아니야, 여기 내린 거 봤대.
아,
아, 이런 젠장.
그럼 어떡해?
우리라고 해야지. 이제 살려달래. <laughs> 아, 저기 와주세요. 제발. 우리 맞아. 저기 2번, 2번. 근데 여기서 날아서 갈 수 있나?
봐볼게. 내가 저 넘어가서.
나도 거기 가고 싶은데. 난 어떻게 가나?
아, 나라서 절대 못 감. 여기까지는 갈 수 있겠다.
그럼 여기라도 가. 아, 저기를 가면 좀.
아, 또 말한다.
뭐라고?
금방 이 옆으로 옮겨줘 이러는데.
아씨.
아, 이런 젠장. <laughs> 큰일 났다.
<laughs> 살려달래요, 빨리!
우리, 아, 나 말했어. 살려달라 했어. 일단 여기 삼촌끼 먹어.
아, 미치겠네.
우리 쏜다. 우리 쏜다. 쟤들이야.
어디서 쏘는 거야?
몰라. 죽어야 된다.
<laughs> 여기 숨어있으면 진짜 완전 은엄폐. 머리 다 보호해줘. 어때요? 머리 절대 깨질 일이 없어.
괜찮아. 나도 가자. 그냥 가자. 아, 저 뛰다 사람. 어.
도로로 가, 도로로 가.
이걸 죽여? 아, 봤다.
보시네. 보시네.
이런 젠장.
여기 있다.
나도 하나 보여. 근데 우리 킬로.
보시다.
이게 봇이야?
어.
망한 것 같긴 해. 차도 없는데.
차 있긴 해, 쿠페.
1번 저기 있다. 1번 뒤에 있다. 야, 이거 4대2잖아. 쟤들 1번 맞네. 이거 어쩌네. <laughs>
어떡하노?
우리
어, 쏜다, 쏜다.
아니, 근데 내가 말했는데. 아니, 우리 저 이말. 내가 지금 말하고 올까 그러면?
어. 정정당당하게 주먹으로 싸우자고 해봐. 자, 터진다. 안 돼! <laughs> 안 돼, 내 차!
아, 주먹 좀 해줘. 주먹 좀 해주면 돼. 4대1로. 김도환 한번 찍어줘. 보여줘. 그게.
<laughs> 고객님!
어!
<laughs>
나이스. 피 채고, 피 채고, 피 채고. 오케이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뭐 하고 하가에.
합시다, 합시다.
자, 시작.
오케이, 오케이.
야, 이씨, 죽어, 씨.
오케이. <laughs> 아!
씨.
형, 부상 빨아요, 형.
응, 응, moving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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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moving.
다 맞추고.
야야야야야야야야.
홍보하고 와야 돼.
응, 응. 어?
<laughs> 다 피하고. 피하고.
응, 아니야? 응, 어, 응, 아니야?
응, 피하고.
뭐 어떻게 피한다고?
한 대 맞고.
이렇게 피한다고? 이렇게 피한다고?
피해주면서.
야야야야야.
피해주면서. 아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. 안 돼, 안 돼.
이래 피한다고, 이래 피한다고.
슉 피해주면서. <laughs>
아!
가만히 있으면서 피해주면서.
오세요, 오세요, 오세요. 어떻게? 이렇게 슈퍼 점프! 가지고 가자! 갔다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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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1 타고 따 타고 따 타다 따 타다 따 타 타 타 타 타 갔다가 1번 갔다가 1에 갔다가 어지럽지 어지럽지 1로 나올 것 같지 1번 바로 가자.
아! 안 돼! <laughs> 아, 너무 잘하신다. 아, 나.